아, 어디 부침개를 한번 해보자. 오, 부침개. 뭐노? 어. 맛있겠네.
몰라, 많이 먹어 뻣뻣한데.
계란 좀만 더 해요.
아니, 두 개 넣었어, 여기다. 하나만 넣고서. 너무 지려도 안 만나게 그냥 먹어.
곱게 한 거 아니야?
응?
어떻게 부, 부추는 안 보이고 그냥 밀가루만 보인다. <laughs>
아니, 밀가루는 이렇게 안 섞고 여기다, 여기다 넣었잖아.
엄마, 맛, 맛있게 한 거 맞지, 엄마?
여기다.
음, 그렇지.
찢어 먹으라고.
음,
아이고, 자식이 뭔지 두껍다.
음, 두껍지? 맛 없게 보이네.
맛있겠다.
<laughs> 그래, 엄마.
맛있겠다.
음, 아니야.
물을 좀 더 치거나. 아, 당장 먹어. 아이고, 다 죽겠어.
음. <laughs>
간이야, 말이야.
어떻게 이렇게 뻣뻣해진 것 같아요.
아니, 계란 넣어서 그래. 계란 하나만 넣어.
계란 넣지 말어.
계란 안 넣으면 너무 많이 안 돼.
이 먹어볼까? 이거 다 익었나? 이거를 뻣뻣해, 뻣뻣해.
계란 넣어서 그래, 계란.
계란에서 뻣뻣해. 그리고 이걸 얇게, 얇게 하는 거야.
너무 얇아도 안 맞나.
너무, 너무 <laughs> 얇아도 안 맞나? 그래? 어떻게 돌 굴러가는 소리가 나? <laughs>
찢어. 찢어 먹는 것이야.
음. 맛있어, 엄마?
맛있다.
음, 한번 먹어봐야 될 구만, 먹어봐야 될 구만. 어디 한번 먹어봅시다. 보자. 먹어봐. 맛있게 한번 먹어봐야지. 음. 뜨거워, 엄마? 음. 어이짜. 어, 먹어봅시다. 아이고, 아, 네, 한번 맛있게 한번 또 먹어봐야지. 이거는 수박이니까 한번.
아, 뭔 소리요? 아, 다 맛있다. 수박 아삭아삭하네. 아삭해. 응? 아이고. 어휴. 아. 한장 갖다 놨어.
응?
간장. 어, 이거 갖다 놓구만. 간장 찍으마요.
자, 자.
맛있구만. 오늘 뭐 저녁 안 먹어도 되겠다. 그죠, 엄마?
집에 남장도 안 붙이고.
응?
이 부채만 뜨면 가서 먹어보지 살짝 많이. 또 가서
맛있구만. 음, 간장을 갖고 먹어야 되네.
간장 줘?
음.
애간장?
음. 간장을 먹어요.
친구야 애간장으로 먹지.
음. 이거 찍어 먹어요. 참기름 좀 드시고. 참기름 어디 있나? 이거구나, 이거. 이거 아닌데?
그냥
이게 참기름이야, 이거?
문 닫아야지 이거.
아, 금방 다 다. 네. 이 참기름이 뭐냐?
야, 이제
빨리 먹어봅시다. 어디.
볶아서 이제 먹어야지.
아, 아, 먹어보자.
찢게 놓은 게 찢게를 찢게 놓은 게
응? 아유, 맛있게 또 먹어봐야지.
계란 하나만 넣고 찢게 찢게 넣지.
계란 몇 개 넣는가? 두 개는 계란은 부침개에다 계란 많이 넣으면 안 돼. 뻣뻣해 버리잖아. 뭐 계란찜 한 거야 이거?
그다음에 질질. 응?
나는 원래 정, 나는 부침개에다 계란 안 넣어.
맛 없다고 놈들은 뭐 계란 계란 넣어야 맛나다고 했다. 그집 우리는 그전에는 안 넣고 해먹었어.
계란 안 넣어 옛날에는. 부침개에다 계란 넣는 거 아니야?
계란 맛이지 뭔 맛이다고.
뻣뻣하잖아. 이 부추.
이제 낭도 좋고 계란 넣지 말고 진짜.
어, 계란 넣으면 안 돼. 오늘 저녁은 다 먹었네, 엄마.
이놈 땅에서 먹어. 씨.
뭐야, 그래서. 아, 이게 됐어. 음. 왜 애간장이 아닌갑다. 애간장 맛이 안 나는데, 엄마. 애간장 맛이 안 나.
일본 간장이대.
왜 말, 어?
일본 간장이라고 나 나중에 샀단 게.
그지?
일본 간장이 만나다고.
맛이 우리나라 간장 맛이 아니야.
만나다고.
에이, 맛이 아니구만.
뭐냐고 거야.
일본 간장 맛이 우리나라 어쩐지 우리나라 어?
이건 진간장이고. 이건 진간장.
우리나라 간장 맛이 아니더라고. 이건 간장 맛이, 이건 집 간장 맛.
우리 만나다고 사대. 샀다고.
간장은 우리나라 간장이에요.
이놈이 이렇게 난다 안 또.
응?
미쳤어.
똑같네.
못 쳤어.
어?
하나만 먹었어.
음.
아이고.
와, 또 뜨겁다. 어우, 아, 또 뜨거워. 부침개는 이렇게 뜨걸 때 주워서 먹어요. 부침개는 이렇게 뜨걸 때 먹어야 된다고. 음.
재미 죽으면 우리 애가 계란 많이 넣고 덕 붙여 먹었다. 이제 그 생각이 나지.
뭐가?
나 죽으면 죽으면 큰다고.
엄마 죽, 엄마 죽으면? 뭐 죽는 얘기를 해요? <laughs>
호박 쪼개갖고 비에다 넣어갖고 냉장고에다 넣어놨다 쪄먹어.
뭘 또 좀 먹어? 아, 그거?
응, 갖고 가서.
엄마 먹어.
저는 차나보다 어떻게 담아서 갖고 가야지. 빼준 게.
된장 좀 가져가야 되겠다.
응?
된장 좀 가져가야 돼.
뭐?
된장.
된장? 없어?
응.
아줌이 준 놈 된장 만들어준 놈 줬지? 뭐 또 담아갖고 아까 저기다 우선 조금만 담아야지 뭐 어째.
된장 큰 거 줬잖아.
응?
그래, 큰 거 갖고 왔잖아 내가.
어디 있어?
여기 없어. 있지. 뭐.
이거? 이거?
응.
이거?
응.
이거 하나 큰 놈에다가 그 고기 지져 넣어 간장.
응.
고리 하나 다 들어간다.
그러겠다. 아, 이렇게 나와서 넘어가지. 음. 음. 아, 그만 먹자. 그만 먹어.
너무 시원해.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아, 이게 승환이 형이나 찬우 형들이 와서 같이 먹어야 맛있지. 아, 또 엄마 덕분에 맛있게 먹었네.
또 갖고 와.
없어.
이제 다 붙었는가? 응, 됐다.
저기 소를 안 넣고 내 새끼 남은. 그러니까 시도 내가 먹어.
아, 맛있게 먹었다.